힘을 내어라, 용기를 가져라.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 김영석 분도, 대전교구 정의평화위원회 사무국장. 올해 초 전국 정평위 실무자 모임을 통해 뿔나팔이라는 의정부 교구 정의평화위원회 소식지에 각 교구 정평위 사무국장님들의 생각을 담은 글을 싣고자 하는 계획을 세웠다는 해당 교구 사무국장님의 말씀과 함께 저에게도 그 기회를 주신다고 하셨을 때 덥석 수락한 후 글을 쓰고 있는 현재조차도 어떻게 써내려 가야 할지 애초부터 글솜씨가 없어 쓰기 어렵다는 말을 하지 못한 후회 가득한 마음에 컴퓨터 모니터에 글을 썼다가 지웠다가 하다가 마감 시기가 닥쳐서야 어렵사리 마음을 다잡아 책상에 앉았습니다. 저는 여타 교구 정의평화위원회에서 일하시는 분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초짜 사무국장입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교구청 사무처 성직자실에서 이천팔 년부터 신부님, 수녀님, 평신도 직원분들과 함께 일하다가 이천십오 년 십이월 팔일부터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칠일 대전교구 시노드를 통해 교구청에 신설된 사회복음화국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이십일일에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자로 발령을 받아 사회복음화국과 함께 교구 정의평화위원회 사무국장으로서는 일한 지 이 년이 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이천팔 년 유월 오일 설립된 대전교구 정의평화위원회 활동이 교구 주보 홈페이지를 통해 접할 때마다 잠깐 관심을 갖는 정도이지 그 외에 별다른 마음이 없었기에 인사발령을 받게 되었을 때도 무엇을 하는 부서인지 명확하게 알지도 못하였습니다. 모태 신앙인 저에게도 신앙활동의 전부라고 알고 있었거나 했었던 거라고는 교회 안에서의 활동과 경험들이었기 때문에 업무를 새롭게 배우고 겪을 때마다 교회가 성당 외부의 일에 관심과 목소리를 내어야 하는가 궁금한 점들이 계속 들었습니다. 그러던 즈음에 정평위에서 주관하고 있는 사회교리학교에 대한 업무를 하면서 대전교구에서는 수료미사 포함 십일 주 진행, 자연스럽게 강사 신부님들의 강의를 듣게 되면서 교회의 가르침을 선명하게 깨닫는 은총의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분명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라고 하는 나름대로의 기준과 그림이 있었던 저에게 강사 신부님의 말씀은 크나큰 울림이었고, 미사 때 파견기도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를 통해 맞춰지지 않는 퍼즐이 이거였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하고 있는 이 업무가 제 신앙 활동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교구 내에 사회복음화국이 왜 이제야 신설되었는지, 물론 그 이전에도 교구 안에서는 정의평화위원회, 생태환경위원회, 민족화해위원회가 설립되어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요즘 사회에서 재미있는 강의를 하는 분들 중에 김창옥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고민 상담을 들어주는 시간에 고등학교 일 학년인 자기 아들이 학교에서 시험을 봤는데 십사 점이고 학원까지 다니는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음에 강사분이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명문대학에 다니는 학생을 보면 두 종류가 있는데 대부분 학생은 공부만 잘하는 아이이고 소수는 공부도 잘하는 학생이 있다. 또 다른 대학에 다니는 학생도 두 종류가 있는데 공부는 못하는 학생과 공부도 못하는 학생이 있다. 여기 네 종류 학생 중 삶의 질도 괜찮고 잘 살아가는 학생 일 순위와 사 순위는 누구일까요? 물어보며 정답을 얘기하는데 바로 일 순위는 공부도 잘했던 학생, 이 순위는 공부는 못했던 학생입니다. 최악은 공부만 잘했던 학생입니다. 이 글을 읽고 계시는 분들은 어떠한 생각이 드셨는지요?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대부분의 신자분들은 일 순위처럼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도 복음 말씀을 실천하는 신앙활동을 하시겠지만 사순위 학생처럼 신앙생활만 잘하는 분들도 분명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교회 안에 머무르는 신앙인이라기보다 참 신앙인으로서의 새로운 첫걸음을 떼셨으면 합니다. 혹여 혼자 하기가 어려우시다면 각 교구 관련 공동체 활동을 통해 용기를 내셨으면 합니다. 이는 곧 선과 공정이라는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치를 이웃에게 우리가 함께 사는 세상을 위해 실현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십삼 년 그리스도교 일치 기도주간에 고통 앞에 중립은 없다 라고 하신 교황님 말씀을 돌이켜봅니다. 모든 일은 그 나름대로의 원칙과 현상이 있는데 그것에 따라 작게나마 균열이 생기면서 고통이 수반됩니다. 그러나 이를 인해 정의를 바로 세워 공동선을 이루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고통이 두렵더라도 용기를 내어야 합니다. 이 가치는 분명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오랫동안 사순위 학생처럼 신앙생활한 부족한 저도 용기를 얻은 것처럼 여러분도 분명히 하실 수 있을 거라 감히 말씀드립니다.
끝까지 이 글을 읽어주심에 감사드리며 주님 안에 계신 모든 분들께 은총 가득하시길 기도드립니다. 선을 행하여라. 공정을 추구하여라. 이사야서 일 장 십칠 절.